안녕하세요. bboy 파이어 이우재입니다. 오늘은 b-boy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top lock. 처음에 락댄스에서 발전했지만 지금은 비보잉에 들어가기 전에 어떤 서서 여러 가지 동작들을 보여주는 춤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Lindy Hop이라는 뭐 이런 동작에서도 응용이 많이 됐고요. 쿵푸에서 나왔던 그런 스텝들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약간 상대방을 노리면서 이소룡이 했던 이런 스타일들이 들어갔던 게 이런 스텝들이에요. 그 다음에 복싱에서는 풋워크, 그래서 풋워크라고도 해요. 어떤 상대방과 대결을 할 때 이런 요소들이 합쳐서 하나의 top lock을 이루게 됩니다. 또한 힙합, 힙합을 이용해서 top lock을 하신 비보이들도 많아요. 그 대표적인 게 미국의 리마인드, 또 한국에는 b-boy 파이어가 있었죠. 제일 기본이 되는 인디안 스텝이라고도 하고 있고요. 자, 손을 모으세요. 모으셨죠? 그 다음에 다리를 옮겨주세요. 다시 모으고 다시 옮겨주고, 이게 반복되는 게 인디안 스텝의 기본입니다. 그 다음은 좀 더 어려워요. 다리를 크로스하는 건데 비보잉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동작이에요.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done. 아주 쉽죠? 자, 연결 동작으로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five, six, seven, eight. 붐, 빡, 붐, 붐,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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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붐, 빡, 빡, 붐, 붐, 빡, 빡, 붐, 빡, 붐, 붐, 빡, 빡, 붐, 빡, 붐, 붐, 빡, 붐, 빡, 붐, 붐, 빡. 자, 그러면 우리 go down으로 내려갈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 육, 오, 삼 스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스는 말 그대로 여섯 번의 발동작을 얘기합니다. 자, 아주 기본이에요. 자, 다리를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 힘을. One, 하나, 둘, 쭉 펴서 셋, 넷, 다섯, 여섯. 이래서 식스 스텝입니다.
Bboying의 구성 요소 중에 power move라는 것이 있습니다. 정해져 있는 동작이에요. Headspin, windmill 이런 동작을 누가 더 스피드 있고 더 정교한 동작을 하느냐가 관건이죠. 자, windmill은 말 그대로 풍차라는 말에서 나왔었어요. 다리를 쭉 벌리시고 freeze 잡은 상태에서 머리를 대고 들어야 돼요. Freeze라는 것은 멈추다, 멀다라는 뜻인데 말 그대로 동작을 하다가 싹 멈추는 동작이에요. Freeze 잡은 상태에서 머리를 대고 들어야 돼요. 듣고 왼다리를 밑으로 차고 오른다리를 돌려줘야 돼요. 잡죠? 이렇게 돌렸죠? 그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그 다음에 다시 돌리고 다시 원래대로 잡아줘야 돼요. 이걸 반복하게 되면 windmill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자, windmill의 coffin이라고 있습니다. Baby windmill이라고 그러는데요. 한국에서는 콩두밀이라고 그래요. 콩처럼 돈다. 그래서 콩두밀이에요. 근데 backspin, backspin은 windmill 돌다가 주로 등을 대고 거북이처럼 돌아요. 이렇게 도는 게 바로 backspin입니다. Headspin은 말 그대로 머리를 지면에 둔 채 스핀을 해서 돌아가야 돼요. 두 팔로 튀겨서 몸을 붕 띄어서 계속 돌리는 air trick 초고난이도 동작이죠. Bboying 중에 토마스가 있습니다. 토마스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시도했다가 토마스라고 하시, 하는데요. 지면에 발을 잡고 두 다리를 뻥 차서 돌리는 동작이에요. 나인틴 나인틴, 일구구공이라고도 합니다. 이 동작은 바로 어, 물구나무 서서 한 손으로 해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지면을 대고 빙글빙글 도는데 구십 년대 두세 바퀴 돌아도 잘 돈다고 했는데 지금은 스무 바퀴 이상을 도는 사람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어렵고 혁신적인 동작이기도 합니다.
Begging, begging you. Put your loving hand out, baby. Begging, begging you.
자, 이제껏 어, 비보잉의 구성 요소인 toplock, freeze, 어, power move를 배워보셨습니다. 이 춤들을 응용해서 자기만의 스타일을 만드신다면 여러분 중에 세계 최대의 b-boy, b-girl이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Peace!